네, 안녕하세요. 어, 김영로티비의 김영로입니다. 오늘은 음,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팔 일 월요일이 되겠습니다. 음, 오늘은 무슨 날인가 좀 검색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어, 국제방사선의 날이라고 돼 있더라고요. 물론 음, 우리나라의 기념일은 아닙니다. 어, 이것은 그 international 한 거기 때문에 예, 국제방사선의 날에서 뭐 약자로 아이디오알이라고 쓰고 있습니다. 즉 International Day of Radiology. 그래서 이제 첫 글자만 따서 아이디오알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음, 이 국제방사선의 날은 현대 그 의료 분야에서 의료 imaging 역할을 그 홍보하는 연례 행사가 되겠습니다. 매년 그 십일월 팔 일이 이제 기념이 이제 되는데, 이 기념일은 X-ray 발견 기념일과 일치를 합니다. 원래 이날은 이천십이 년에 이제 처음으로 그 지정이 되었었습니다. 네, 방사선학에 이제 유럽 사회가 있죠. 이에스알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음, 그 Europe Society of Radiology 이쯤 되겠네요. 이에스알. 그 다음에 북미 방사선 학회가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방사선학의 그 미국 대학 에이씨알이라는 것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어, 이 세 단체가 어, 이제 공동 그 이제 주최로 해서 그 국제 방사선학의 그 날을 어, 이제 지정을 했는데, 전 세계의 약 이백 개 국가가 이 관련 학회에서 인정이 되고 이제 기념을 하고 있답니다. 뭐 우리나라도 당연히 포함됐을 거라고 봅니다. 어, 그 어, 방사선 하면은 이제 여러분들 그 이제 통상적으로 이제 뭐 엑스레이를 이제 제일 대표적인 걸로 알고 있죠. 어, 가장 아주 그 이제 위험한 것은 이제 뭐 핵, 그 이제 핵 발전소나 핵 무기 뭐 이제 이런 것들이 연상이 될 텐데, 일단 그 엑스레이는 천팔백구십오 년에 그 뢴트겐에 의해서 이제 발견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것은 굉장히 우연히 발견이 된 그, 어, 뭐 물질이란 물질이죠. 그래서 이 발견으로 인해서 이제 뢴트겐은 이제 제일회 노벨 물리학상을 이제 수상하는 영광을 안게 됩니다. 하지만 그것이 뭔지를 몰라서 사실은 X, X라고 하는 건 수학에서 그 이제 미지수를 X로 표시하죠. 레이는 선이기 때문에 뭔가 그, 어, 어떤 주파수가 이렇게 높은 그 지역으로 올라가면은, 어, 그 이제 그 강력한 전파가, 어, 어떤 그, 그 기능을 분명히 갖고 있는데 그게 뭔지를 몰라갖고서 이제 엑스레이라고 그냥 <laughs> 표시를 했답니다. 그래서 지금 엑스레이가 된 거예요.
어, 통상 이제 뢴트겐이라고 얘기하죠. 그 이제 발명자의, 발견자의 이름을 어, 그 그대로 이제 따갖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그 특정 주파수대에서 이제 투과력이 아주 강한 전파가 이제 생성이 되는데, 이제 처음에는 이제 그걸 모르고서 그것이 이제 뭐, 뭐 인체를 통과를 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감광지, 그러니까 이제 요즘 얘기하는 그 X-ray 필름이죠. 거기에 이제 그, 어, 그 감광을 시켜서 이제 현상을 해보니까, 아니 거기에 그냥 기가 막히게도 사람의 뼈의 그 모습이 그대로 이제 예, 그림으로 나타난 거다라는 얘기죠. 이것은 사실 굉장히 획기적인 발견입니다. 예. 어, 뭔가 그 보이지 않는 곳에 그 속에 어떤 물체가 있는지를 발견해낼 수 있는 그런 발명품이기 때문에 그렇죠. 하여튼 발견 당시에 이게 뭔지 뢴트겐은 몰랐습니다. 그래서 엑스레이라고 이제 명명을 이제 했던 겁니다. 그런데 이제 이 국제방사선학회의 날은 어, 이천십일 년에 그 이제 시작된 유럽 방사선학회에서 어 이제 이월 십일로 그, 그 날을 지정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어 십일월 팔일로 그, 그 이제 기념을 하는 것은 어 이 유럽 방사선학회의 날의 후신이다라는 그런 얘기가 되겠죠. 예. 원래 그 이월 십일은 그 엑스레이를 발견한 뢴트겐의 사망일을 기념하기 위해서 이제 만들어졌습니다. 근데 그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에스알, 알에스엔에이, 그다음에 에이씨알 등등 협의를 해서, 야, 이거 사망일을 기념한다는 거 좀 그러니까 우리가 국제방사선학의 날은 어, 엑스레이를 발견한 날로 하자. 그래서 어, 발견한 날인 십일월 팔일이 예, 그, 어, 방사선학의 이 날이 된 것입니다. 그렇게 이제 변경이 된 거죠. 예. 음, 이 이천십일 년 십일월 이십팔일 날 어, 시카고에서 그 북미 방사선 학회가 열립니다. 물론 뭐 그날 어, 어, 이천이십일 년이죠. 예. 어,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팔일 날 이제 그 알에스엔에이라고 북미 방사선 학회가 이제 예, 시카고에서 열립니다. 시카고에 보면, 보면은 그 매코믹 플레이스라는 큰 전시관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개최가 되죠. 예. 그래서 어, 이게 방사선 제품 전시회이기 때문에 물론 거기 우선적으로 학회가 열립니다. 학회가 열리면 거기 많은 의사들이 오기 때문에 어, 방사선 제품 전시회가 당연히 옆에서 그 열릴 수뿐이 없어요. 왜 학회에 참석했던 의사들이 와서 보고서 아, 이 제품이 정말 획기적인 거다, 이런 그 이제 그, 어, 판단을 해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기 때문에 그런 거죠. 따라서 이 지구상에서 개발된 모든 그 방사선 장비가 이 전시회에 예, 와서 이제 선을 이제 보이죠.
어, 제가 그 방사선을 처음 시작했을 당시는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출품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뭐 상당히 많은 그 제품이 이제 출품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방사선 관련된 그 의사, 그러니까 그 여러분들 병원에 가시면 이제 방사선과가 있죠. 그 이제 방사선과에서 찍은 그 필름을 어, 리딩, 판독을 해주는 그런 의사가 이제 방사선과 의사입니다. 그 방사선 관련 의사. 그다음에 이제 어, 외과 의사들 당연히 그 이제 여기에 참여를 할 수 있겠죠. 어, 그다음에 뭐 정형외과도 마찬가지일 거고. 예. 그리고 이제 그거에 관련된 그 기사들이 있죠. 어, 여러분들 X-ray 찍으러 가면은 이제 거기서 기계를 다루는 그 기사들이 있습니다. 그 기사들도 이제 방사선 관련된 그 전문가들이죠. 예. 그다음에 이제 방사선이나 뭐 이런 것들을 공부하는 학생, 그다음에 그런 제품을 개발하는 회사 등등 많은 인원들이 이 전시회와 학회에 참석을 이제 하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이 코로나 기질 때문에 상당히 위축된 것이 이제 현실입니다. 대표적인 방사선 장비를 간략하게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요? 예, 첫 번째, 여러분들 병원에 흔히 가시면은 어, X-ray 찍는다 그래서 엑스선실에 가서 어, 숨 참으세요, 숨 멈, 어, 숨 멈춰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죠. 왜냐하면 숨을 쉰다는 얘기는 폐가 움직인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X-ray로 찍을 때 이제 움직이는 장기는 조금 그, 어, 취약하기 때문에 이제 숨을 쉬, 멈추라고 하는 것은 어, 장기를 잠깐 정지시켜 놓는 거죠. 뭐 심장 같은 거는 뭐 되지 않습니다. 내가 심장을 뛰지 않게 하겠다라고 해서 안 뛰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숨은 참을 수가 있죠. 예. 그러니까 흉부하고 그다음에 뼈, 갈비뼈 이런 거. 어, 흉부 X-ray를 찍으면은 요즘 그 이제 코로나 기질 같은 그런 폐렴 증세가 다 나타납니다, 거기에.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 보면은 대표적인 게 X-ray angiography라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병원에 가시면 혈관조영실이라는 게 있는데, 어, 가슴, 심장 근처에 심혈관이 어, 막혔나 안 막혔나 그걸 판독해주는 기, 기계가 바로 X-ray angiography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여기저기 끌고 다니면서 촬영할 수 있는 그 X-ray 촬영 장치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로 보면은 어, mammography라는 게 있습니다. 이제 mammo라는 게 이제 어, 여성들의 그 유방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유방암 진단하는 기계가 바로 이 mammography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가 어, X-ray 씨티가 되겠습니다. 어, 씨티라고 하는 것은 Computerized tomography의 준말이죠. 예. 단층 촬영이라고 우리를, 우리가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제 그 석사 논문 제목이 바로 이 X-ray 씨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 이제 제가 몸담았던 회사에서 개발을 했던 이 엠알이라는 게 있습니다. 엠알은 어, Magnetic Resonance Imaging이라고 해서 어, 자기 공명 진단 어, 촬영 장치예요. 그래서 여기에도 그 angiography 기능이 있습니다. 혈관을 볼 수 있는 기능. 그 다음에 이제 어, 인체 내부, 뭐, 어, 두뇌 속이라든가, 그 다음에 가슴 속, 뭐 뱃속, 어, 뭐 간, 뭐 이런 데를 다 이제 찍어낼 수 있는 그런 그 일반적인 imaging 기능이 있죠. 하여튼 씨티나 엠알은 다 단층 촬영 장치가 되겠습니다. 즉 보이지 않는 곳의 물체, 그 속에 있는 그 보이지 않는 곳을 그대로 어, 그 속에 있는 모양 그대로 드러내면서 이제 그림으로 만들어주는 장치가 바로 이 X-ray 씨티와 그다음에 엠알이 되겠어요. 예. 예, 저는 그, 어, 모 그룹에서 의료기 생산 어, 과장으로 이제 근무를 했었고, 그다음에 이제 독일 지멘스와의 이제 합작회사에 있을 때는 음, 글쎄 독일 애들이 그 저한테 주어진 그 직책이 이제 manufacturing concept라고 이제 이렇게 <laughs> 지어졌는데, 참 우리는 말로 번역하기도 참 어렵습니다. 이래서 뭐 언뜻 보면 그냥 공장장 이제 이런 그 개념이에요. 어? 이 제조 분야를 이제 총괄하는 그런 그 이제 직책이었었기 때문에 어, 하여튼 그런 일을 이제 한때 했었고, 그다음에 그 후에 이제 뭐 어쩔 수 없이 그 이제 개인적인, 아, 개인적이라기보다는 어떤 사정에 의해서 이제 제가 이제 사업을 시작을 이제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뭐, 어, 모 그룹에 근무할 때도 그렇고 개인적으로 사업을 할 때도 그렇고, 뭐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 알에스엔에이, 이 그 북미 방사선 학회, 시카고에서 열리는 북미 방사선 학회에 가기 위해서 어, 이제 서울에서 비행기를 타고 가면 이제 그 오알디라고 해서 어, 시카고 국제공항에 내리게 됩니다. O'Hare International Airport라고 그래서 이제 어, 줄여서 이제 오알디라고 하죠. 모든 공항은 음, 알파벳 세 자로 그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어, 인천 같은 경우는 아이씨엔, 어, 김포는 지엠피 이렇게 이제 표시를 하죠. 어, 뉴욕 존 에프 티, 존 F 케네디 공항은 제이에프케이라고 이제 존 F 케네디를 그대로 따서 제이에프케이라고 합니다. 공항마다 알파벳 세 자로 이름이 다 있습니다. 예. 어, 그리고 이제 그 거기를 통해서 이제 시카고와 또 이제 어, 제가 위스콘신주를 참 진짜 수십 차례 갔었는데, 어, 하여튼 거길 많이 이제 방문을 했었어요. 이 덕분에. 근데 이제 제가 그 알에스엔에이를 다니고 하던 그 시대, 천구백구십 년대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사실 우리 의료기술이 많이 낙후되었던 그 때였거든요. 근데 이제 이제는 우리 기술도 앞에서 말씀드렸지만은 세계 정상을 나란히 할 정도로 발전을 했습니다.
정말 참 어, 피나는 노력이 이제 밑받침이 됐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려야 되겠죠. 예. 하여튼 이 방사선 장비, 이 방사선이 영등포에 얽힌 사연을 한 두 가지 말씀을 드리고 방송을 마치고자 합니다. 어, 첫 번째 사연은 제가 몸담았던 모 그룹에서 어, 그 천구백팔십사 년경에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여러분들이 병원을 가면 찍게 되는 그 MR, 자기공명 장치를 이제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판을 했죠. 그래서 이제 일 호기를 이제 판매를 설치를 했는데 그 일 호기의 설치 병원이 바로 영등포구 영등포동에 있는 신화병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신화병원이 신화요양병원으로 바뀐 것 같은데, 어, 그 이전에, 그 이전에 이제 신화병원으로 있을 때 이제 이 엠알이라는 기계를 국내에서 어, 최초로 설치를 한 병원이 신화병원이에요. 뭐 당시 기술이 굉장히 열악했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그 장비를 구입을 해서 설치를 결정한 그 신화병원은 어, 시대를 앞서가는 의료기관이었더라고 저는 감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 상당히 방사선과 영등포는 관련이 이제 있습니다. 두 번째 사연은 음, 그 영등포 시립병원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시립병원이 이전을 했죠. 저는 이 시립병원을 왜 딴 데로 이전을 해줬나 모르겠어요. 아마 그때 당시에는 어, 이 병원이 옮겨간 자리가 영등포 구였기 때문에 <laughs> 이렇게 옮긴 거 아닌가. 그 병원이 지금 동작구에 있는 보라매 병원입니다. 어, 이 보라매 병원은 어, 시립병원이지만 서울대학교 병원에서 직접 이제 운영을 하죠. 그래서 상당히 의료 수준도 높고 그러면서 의료비용은 어, 저렴하고 그다음에 아주 그 역량 있는 의사들이 또 아주 그 출중한 그런 그 장비들을 갖추고서 어, 그 주민들의 서울 시민의 건강을 지키는 그 이제 아주 뭐, 뭐 첨단병원이라고 얘기해도 손색이 없는 그런 병원이죠. 예. 근데 이제 이 보라매 병원 개원 당시에 이제 일반 촬영 엑스레이하고 그다음에 이제 어퍼 지아이라고 해서 위장 촬영 같은 걸 할 수 있는 그런 어, 그 어, X-ray 촬영 장치가 있습니다. 물론 뭐 이 어퍼 지아이를 그 촬영하는 장치도 일반 그 촬영 다 할 수 있는 그런 장치지만, 어, 그때 그 X-ray 장치를 이제 그 보라매 병원에 이제 계약을 해서 납품을 하는데, 어, 저하고 어, 저희 부서 직원들이 어, 또 서비스 그, 어, 부서 직원들하고 같이 나와서 어, 설치 작업을 했던 사연이 바로 있는 곳이 바로 보라매 병원입니다. 그 보라매 병원이 시립병원으로서 영등포 시립병원의 후신이라는 의미에서 봤을 때 어, 역시 또 방사선은 영등포하고 또 큰 관련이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에, 당시에는 사실 기술이 많이 낙후되었었습니다. 정말 어, 저를 포함해서 기술자들이 고생을 정말 그 많이 했습니다. 세계적인 수준은 높고 기술을 따라가자니 기술은 없고 기술을 개발하자니 투자를 해야 되는데 우리나라 경제 규모가 거기까지는 안 되고, 그러다 보니까 뭐라도 하나 더 배우려고 엄청 노력을 했어요. 사실은 해외에서. 지금은 우리나라의 기술이 그 세계적인 게 많지만은 어, 그 속에는 음, 과거에 그 피눈물 나는 그런 시절이 에, 어, 많은 그 기술자들의 어떤 그 어, 노고라고 할까? 예, 그게 이제 숨쉬고 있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사는 겁니다. 예, 언젠가 그 음수사원이라는 방송을 그 한번 한 적이 있죠. 예, 물을 마실 때는 그 근원을 반드시 생각해야 된다라는 그 어, 말씀을 드린 이유가 바로 이것이 되겠습니다. 뭐 지난 어려웠던 날로 회귀할 필요는 없죠, 절대로. 예. 하지만 지난날 우리 사회가 지불했던 각고의 시간과 그리고 하나라도 더 배워서 쌓아온 공간을 망각하면은 우리는 다시 이 기술의 불모지대로 어, 회귀하게 될 것이 명약관화합니다. 네, 이런 점을 간곡히 말씀드리면서 어, 세계 방사선학의 날, 그리고 어, 방사선과 영등포에 얽힌 사연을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김영로 티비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